가수 박지현의 8월 수입이 공개되어 많은 이들을 놀라게 했다. 광고, 방송 출연, 앨범 판매 등 그녀의 모든 수입이 공개되어 그녀의 엄청난 성공을 증명했다. 트로트 가수 박지현은 이제 단순한 신예를 넘어 트로트의 황태자라는 별명을 얻으며 세대와 장르를 아우르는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그는 특유의 깊이 있는 목소리와 무대 장악력으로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았을 뿐만 아니라 친근하고 성실한 모습으로 폭넓은 팬층을 형성해왔습니다. 특히 2025년 8월은 그의 음악 인생에 있어 눈부신 성과와 함께 눈길을 끄는 높은 수입으로 더욱 주목받은 시기였습니다. 8월 눈부신 활동과 경제적 성과. 박지현은 8월 한 달 동안 음악방송 1위, 권위 있는 시상식 수상, 그리고 활발한 방송 및 광고 활동을 통해 자신의 이름을 단단히 각인시켰습니다. 현재 그의 방송 출연료는 회당 약 3천만 원 수준에 달하며 이는 그가 단순한 신예를 넘어 대중과 업계 모두가 인정하는 스타 반열에 올랐음을 보여줍니다. 방송뿐만 아니라 광고, 행사, 음반 활동 등 다방면에서 활약하며 그의 이름은 단순한 가수의 영역을 넘어 하나의 브랜드처럼 자리 잡았습니다. 광고 부문에서 박지현은 건강기능식품, 아웃도어 브랜드, 전통식품, 카페 체인 등 굵직한 브랜드들의 모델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깔끔하고 신뢰감 있는 이미지, 젊고 건강한 매력, 그리고 성실함이 묻어나는 태도 덕분에 그는 기업들이 가장 주목하는 광고계의 황금 얼굴이 되었습니다. 또한 행사 무대 역시 박지현의 주요 활동 무대 중 하나로 그는 등장할 때마다 특유의 에너지와 카리스마로 분위기를 압도하며 관객들과 직접 소통하는 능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음악과 방송을 아우르는 다재다능함. 박지현은 음악 활동에서도 강렬한 존재감을 드러냈습니다. 첫 미니 앨범 오션을 통해 새로운 시도를 선보였고 신곡 별표 별표 어차피 잊어야 할 사람 별표 별표를 통해서는 한층 깊어진 음악적 색깔을 드러냈습니다. 이 곡은 SBS 더 트롯쇼에서 2주 연속 1위를 차지하며 그가 트로트의 새로운 주역임을 증명했습니다. 현재까지 2주 연속 정상에 오른 그는 명예의 전당 입성을 앞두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박지현은 트롯 뮤직 어워즈 2025분에서 10대 가수상을 수상하며 명실상부한 차세대 트로트 스타로 자리매김했습니다. 방송 활동에서도 눈부신 활약을 이어갔습니다. SBS 더 트롯쇼에서의 화려한 무대는 물론 MBC 나 혼자 산다에서는 일상 속 인간적인 매력을 공개하며 새로운 팬층을 끌어들였습니다.
JTBC라는 형님의 출연에서는 유쾌한 입담과 재치 있는 모습으로 웃음을 선사해 음악방송과 예능 프로그램을 넘나드는 다재다능한 스타로서의 면모를 보여주었습니다. 총 12억 원, 수입은 성공의 증거. 이 모든 활동들이 어우러져 박지현은 2025년 8월 한 달 동안 약 12억 원에 달하는 수입을 올렸습니다. 이는 단순한 금전적 성과를 넘어 그가 광고주, 방송사, 그리고 팬들에게 동시에 높은 가치를 지닌 아티스트임을 증명하는 지표였습니다. 박지현의 이러한 성공은 그의 뛰어난 노래 실력뿐만 아니라 무대 밖에서 보여주는 매력과 진정성 덕분에 더욱 빛을 발합니다. 트로트 왕자라는 수식어가 어색하지 않은 외모는 트로트 장르가 젊은 세대에게 새롭게 다가갈 수 있는 문을 열어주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진짜 힘은 국보급 트로트 보컬이라는 찬사가 아깝지 않은 목소리에서 나옵니다. 여기에 무대 위에서는 빛나는 스타이지만 무대 밖에서는 늘 겸손하고 따뜻한 태도로 팬들을 대하는 그의 성품은 팬덤의 충성도를 더욱 높이고 있습니다. 박지현은 지금의 성공에 안주하지 않고 더 큰 무대와 더 높은 목표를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그의 음악적 여정은 아직도 진행 중이며 대중은 그가 앞으로 써내려갈 새로운 기록과 도전에 한층 더 기대를 걸고 있습니다. 트로트의 황태자 박지현, 8월에만 12억 원 벌다. 트로트 가수 박지현은 이제 단순한 신예를 넘어 트로트의 황태자라는 별명을 얻으며 세대와 장르를 아우르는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그는 특유의 깊이 있는 목소리와 무대 장악력으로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았을 뿐만 아니라 친근하고 성실한 모습으로 폭넓은 팬층을 형성해왔다. 특히 2025년 8월은 그의 음악 인생에 있어 눈부신 성과와 함께 눈길을 끄는 높은 수입으로 더욱 주목받은 시기였다. 연이은 음악 방송 1위, 권위 있는 시상식 수상, 그리고 활발한 방송 및 광고 활동은 박지현의 이름을 단단히 각인시키며 그가 왜 현재 가장 뜨거운 트로트 스타로 꼽히는지를 잘 보여주었다. 8월은 박지현에게 음악적 성취와 함께 경제적 성과까지 동시에 거둔 의미 있는 달이었다. 현재 그의 방송 출연료는 회당 약 3천만 원 수준에 달하며 이는 트로트 가수로서의 입지가 단순한 신예를 넘어 대중과 업계 모두가 인정하는 스타 반열에 올랐음을 보여준다. 방송, 광고, 행사, 트렌드를 이끄는 만능 엔터테이너. 박지현은 방송뿐만 아니라 광고, 행사, 음반 활동 등 다방면에서 활약하며 그의 이름은 단순한 가수의 영역을 넘어 하나의 브랜드처럼 자리 잡았다. 광고, 건강기능식품, 아웃도어 브랜드, 전통식품, 카페 체인 등 굵직한 브랜드들의 모델로 활동하고 있다.
깔끔하고 신뢰감 있는 이미지, 젊고 건강한 매력, 그리고 성실함이 묻어나는 태도 덕분에 그는 기업들이 가장 주목하는 광고의 황금 얼굴로 자리매김했다. 행사, 대규모 공연장뿐 아니라 다양한 축제와 기업 행사에서도 꾸준히 초청을 받고 있으며 등장할 때마다 특유의 에너지와 카리스마로 분위기를 압도한다. 무대 위에서 터져나오는 힘있는 가창력과 따뜻한 감정선은 보는 이들로 하여금 단순한 공연을 넘어선 깊은 감동을 선사한다. 방송, SBS 더 트롯쇼에서의 화려한 무대는 물론 MBC 나 혼자 산다에서는 일상 속 인간적인 매력을 공개하며 새로운 팬층을 끌어들였다. JTBC라는 형님의 출연에서는 유쾌한 입담과 재치 있는 모습으로 웃음을 선사해 음악방송과 예능 프로그램을 넘나드는 다재다능한 스타로서의 면모를 보여주었다. 음악적 성취, 더 트롯쇼 2주 연속 1위 수상. 음악 활동에서도 박지현의 존재감은 여전히 강렬했다. 첫 미니 앨범 오시안을 통해 새로운 시도를 선보였고 신곡 녹아 버려요를 통해서는 한층 깊어진 음악적 색깔을 드러냈다. 이 곡은 절제된 감정 속에서 트로트 본연의 깊이를 살렸다는 평가를 받으며 방송과 음원 차트에서 고르게 사랑을 받고 있다. 특히 녹아 버려요를 통해 SBS 더 트롯쇼에서 2주 연속 1위를 차지하며 그가 트로트의 새로운 주역임을 증명했다. 방송에서 실시간 투표, 음원 점수, SNS 반응까지 고르게 높은 점수를 얻어 정상에 오른 그의 무대는 절제된 감정 속에서 진한 울림을 전달했다. 현재까지 2주 연속 정상에 오른 그는 명예의 전당 입성을 앞두고 있으며 팬들과 업계 모두가 그의 새로운 기록을 손꼽아 기다리고 있다. 이와 함께 박지현은 트롯 뮤직 어워즈 2025분에서 10대 가수상을 수상하며 명실상부한 차세대 트로트 스타로 자리매김했다. 화려한 시상식 무대에서 그의 이름이 호명되자 관객석에서는 폭발적인 환호가 터져나왔고 그는 특유의 환한 미소와 겸손한 태도로 무대에 올라 진심 어린 수상 소감을 전했다. 박지현의 힘, 비주얼, 음색, 그리고 진정성. 박지현이 현재 트로트 씬에서 가장 주목받는 인물이 된 이유는 단순히 뛰어난 노래 실력 때문만은 아니다. 그는 다재다능한 무대 매너와 자연스럽고 에너지 넘치는 퍼포먼스로 관객을 사로잡는다. 노래할 때의 진중함과 무대를 장악하는 힘은 보는 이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기며 트로트라는 장르의 새로운 생명력을 불어넣고 있다. 외모 또한 그의 인기 요인 중 하나다.
깔끔하게 다듬어진 이목구비와 세련된 스타일은 트로트 왕자라는 수식어를 자연스럽게 만들어냈고, 이는 기존 트로트 팬층을 넘어 젊은 세대에게까지 매력을 확장시키는 계기가 되었다. 박지현을 통해 트로트는 더 이상 특정 세대의 음악이 아닌 세대를 아우르는 대중적인 장르로 자리 잡아가고 있다. 하지만 외모는 그의 매력 중 일부일 뿐이다. 박지현의 진짜 힘은 별표 별표 국보급 트로트 보컬 별표 별표이라는 찬사를 받는 목소리에서 나온다. 고음에서는 시원하게 뻗어나가면서도 결코 날카롭지 않고 저음에서는 부드럽지만 깊은 울림을 남긴다. 여기에 그의 성품은 팬덤의 충성도를 더욱 높인다. 박지현은 무대 위에서 빛나는 스타지만 무대 밖에서는 늘 겸손하고 따뜻한 태도로 사람들을 대한다. 팬사인회나 공연장에서 팬들의 눈을 맞추며 고개 숙여 감사 인사를 전하는 모습, 예능 프로그램에서 보여준 소탈한 일상과 전라도 사투리로 풀어낸 인간적인 면모는 그를 더욱 친근하게 만든다. 미래를 향한 도전, 명예의 전당 입성과 그 이후. 박지현은 지금의 성공에 안주하지 않고 더 큰 무대와 더 높은 목표를 향해 나아가고 있으며 이러한 모습은 팬들에게 끝없는 영감을 준다. 이제 모두의 관심은 박지현이 더 트롯쇼에서 3주 연속 1위를 달성해 명예의 전당에 입성할 수 있을지에 쏠려 있다. 그의 음악적 여정은 아직도 진행 중이며 대중은 그가 앞으로 써내려갈 새로운 기록과 도전에 한층 더 기대를 걸고 있다. 박지현은 더 이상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세대를 잇는 차세대 스타로서 확고한 자리를 차지하고 있다. 명예의 전당 입성, 더 트롯쇼 3주 연속 1위 신화가 되다. 모두의 관심이 집중된 9월 첫째 주 더 트롯쇼 무대. 박지현의 이름이 불리자 스튜디오의 열기는 최고조에 달했다. 녹아버려요를 부르기 위해 마이크를 잡은 그의 눈빛은 그 어느 때보다 단단했고 첫 소절부터 깊은 울림을 전하며 3주 연속 1위에 대한 간절함을 보여주었다. 그의 노래가 끝나자 관객들은 숨죽였고 이어진 점수 발표에서 1위 박지현이라는 자막이 뜨는 순간 스튜디오 전체는 폭발적인 환호와 박수갈채로 뒤덮였다. 이로써 박지현은 더 트롯쇼 명예의 전당에 입성하는 영광을 안았다. 그는 감격에 겨워 눈물을 글썽이며 트로피를 들어 올렸고 팬들을 향해 깊이 고개를 숙여 감사 인사를 전했다. MC의 축하 인사에도 아직 믿기지 않습니다. 이 모든 영광은 팬분들 덕분입니다. 라며 겸손함을 잃지 않는 모습은 그를 더욱 빛나게 만들었다. 이 역사적인 순간은 단순한 개인의 영광을 넘어 트로트 장르의 새로운 이정표가 되었다. 신기록이 의미하는 것, 박지현 시대의 개막. 박지현의 3주 연속 1위 기록은 단순한 숫자를 넘어선다.
이는 트로트라는 장르가 젊은 세대에게도 충분히 매력적일 수 있다는 것을 증명한 사건이다. 그의 노래가 음원 차트, 실시간 투표, 방송 점수 등 모든 지표에서 고르게 높은 점수를 받았다는 것은 그가 이제 특정 팬덤의 스타가 아닌 별표 별표 모든 세대를 아우르는 국민 스타 별표 별표로 자리매김했음을 의미한다. 박지현은 트로트의 전통적인 감성을 유지하면서도 현대적인 감각과 세련된 비주얼을 접목해 트로트의 외연을 확장시켰다. 그의 성공은 앞으로 트로트 음악이 나아가야 할 새로운 방향을 제시하고 있다. 이제 트로트 업계는 박지현 시대의 개막을 선언하며 그의 다음 행보에 주목하고 있다. 무대 밖의 진심, 팬들과 함께 쓰는 이야기. 박지현의 진짜 힘은 화려한 무대 뒤에 숨겨진 진솔한 태도와 팬들에 대한 진심에서 나온다. 그는 팬사인회에서 팬 한 명 한 명의 눈을 맞추며 정성스럽게 사인을 해주고 멀리서 온 팬들에게는 건강을 챙기라는 따뜻한 말을 건넨다. 한 번은 새벽까지 이어진 촬영 후에도 기다려준 팬들을 위해 직접 커피를 사서 나눠주며 감사 인사를 전해 팬들에게 깊은 감동을 안겼다. 이처럼 박지현은 팬들을 단순한 소비자가 아닌 자신의 꿈을 함께 만들어가는 소중한 동반자로 여기고 있다. 이러한 깊은 유대감은 팬덤의 충성도를 더욱 높이며 그의 활동에 든든한 버팀목이 되고 있다. 트로트의 미래를 향한 다음 발걸음. 더 트롯쇼 명예의 전당 입성을 시작으로 박지현은 이제 더 큰 무대를 향한 다음 발걸음을 준비하고 있다. 업계 관계자들은 그의 첫 단독 콘서트 개최를 기대하고 있으며 해외 팬들의 뜨거운 러브콜 역시 이어지고 있다. 박지현은 트로트의 세계화를 이끌어갈 새로운 선두주자로서의 역할을 톡톡히 해낼 것이다. 그는 지금의 성공에 안주하지 않고 끊임없이 노력하며 새로운 음악을 선보일 것이다. 그의 음악적 여정은 아직도 진행 중이며 대중은 그가 앞으로 써내려갈 새로운 기록과 도전에 한층 더 큰 기대를 걸고 있다. 박지현은 더 이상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세대를 잇는 차세대 스타로서 확고한 자리를 차지하고 있다. 트로트의 황태자 박지현, 8월에만 12억 원 벌다. 트로트 가수 박지현은 이제 단순한 신예를 넘어 트로트의 황태자라는 별명을 얻으며 세대와 장르를 아우르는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그는 특유의 깊이 있는 목소리와 무대 장악력으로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았을 뿐만 아니라 친근하고 성실한 모습으로 폭넓은 팬층을 형성해왔다. 특히 2025년 8월은 그의 음악 인생에 있어 눈부신 성과와 함께 눈길을 끄는 높은 수입으로 더욱 주목받은 시기였다. 연이은 음악 방송 1위, 권위 있는 시상식 수상, 그리고 활발한 방송 및 광고 활동은 박지현의 이름을 단단히 각인시키며 그가 왜 현재 가장 뜨거운 트로트 스타로 꼽히는지를 잘 보여주었다.
8월은 박지현에게 음악적 성취와 함께 경제적 성과까지 동시에 거둔 의미 있는 달이었다. 현재 그의 방송 출연료는 회당 약 3천만 원 수준에 달하며 이는 트로트 가수로서의 입지가 단순한 신예를 넘어 대중과 업계 모두가 인정하는 스타 반열에 올랐음을 보여준다. 방송, 광고, 행사, 트렌드를 이끄는 만능 엔터테이너. 박지현은 방송뿐만 아니라 광고, 행사, 음반 활동 등 다방면에서 활약하며 그의 이름은 단순한 가수의 영역을 넘어 하나의 브랜드처럼 자리 잡았다. 광고, 건강기능식품, 아웃도어 브랜드, 전통식품, 카페 체인 등 굵직한 브랜드들의 모델로 활동하고 있다. 깔끔하고 신뢰감 있는 이미지, 젊고 건강한 매력, 그리고 성실함이 묻어나는 태도 덕분에 그는 기업들이 가장 주목하는 광고의 황금 얼굴로 자리매김했다. 행사, 대규모 공연장뿐 아니라 다양한 축제와 기업 행사에서도 꾸준히 초청을 받고 있으며 등장할 때마다 특유의 에너지와 카리스마로 분위기를 압도한다. 무대 위에서 터져나오는 힘있는 가창력과 따뜻한 감정선은 보는 이들로 하여금 단순한 공연을 넘어선 깊은 감동을 선사한다. 방송, SBS 더 트롯쇼에서의 화려한 무대는 물론 MBC 나 혼자 산다에서는 일상 속 인간적인 매력을 공개하며 새로운 팬층을 끌어들였다. JTBC 라는 형님의 출연에서는 유쾌한 입담과 재치 있는 모습으로 웃음을 선사해 음악방송과 예능 프로그램을 넘나드는 다재다능한 스타로서의 면모를 보여주었다. 음악적 성취, 더 트롯쇼 2주 연속 1위 수상. 음악 활동에서도 박지현의 존재감은 여전히 강렬했다. 첫 미니 앨범 오시안을 통해 새로운 시도를 선보였고 신곡 녹아 버려요를 통해서는 한층 깊어진 음악적 색깔을 드러냈다. 이 곡은 절제된 감정 속에서 트로트 본연의 깊이를 살렸다는 평가를 받으며 방송과 음원 차트에서 고르게 사랑을 받고 있다. 특히 녹아 버려요를 통해 SBS 더 트롯쇼에서 2주 연속 1위를 차지하며 그가 트로트의 새로운 주역임을 증명했다. 방송에서 실시간 투표, 음원 점수, SNS 반응까지 고르게 높은 점수를 얻어 정상에 오른 그의 무대는 절제된 감정 속에서 진한 울림을 전달했다. 현재까지 2주 연속 정상에 오른 그는 명예의 전당 입성을 앞두고 있으며 팬들과 업계 모두가 그의 새로운 기록을 손꼽아 기다리고 있다. 이와 함께 박지현은 트롯 뮤직 어워즈 2025분에서 10대 가수상을 수상하며 명실상부한 차세대 트로트 스타로 자리매김했다. 화려한 시상식 무대에서 그의 이름이 호명되자 관객석에서는 폭발적인 환호가 터져나왔고 그는 특유의 환한 미소와 겸손한 태도로 무대에 올라 진심 어린 수상 소감을 전했다.
박지현의 힘, 비주얼, 음색, 그리고 진정성. 박지현이 현재 트로트 씬에서 가장 주목받는 인물이 된 이유는 단순히 뛰어난 노래 실력 때문만은 아니다. 그는 다재다능한 무대 매너와 자연